10년 동안의 장기 좀 불황이 있었는데 요새 좀 날씨가 맑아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잖아요. <laughs> 전반적으로 조선업 경기 좀 좋아지고 있죠? 어떤가요?
조선업은 이제 저희가 좋아지고 있다라는 거를 막 주변에서 뉴스가 나올 때보다 정말로 회사가 실적을 내야지 저희가 좋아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는데 뉴스가 나오는 것과 실질적인 숫자가 나오는 데까지 간극이 되게 긴 산업 중에 하나입니다.
네. <laughs> 네, 그 얘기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laughs> 항상 양치기 소년처럼 좋아질 거예요, 좋아질 거예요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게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요즘에는 이제 드디어 저희가 수주도 잘하고 있습니다.
네.
뭐 선가도 오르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만 드리다가 이제는 실적도 플러스의 숫자가 나오고 있습니다라는 얘기를 좀 드릴 수 있을 정도로 그 시간이 많이 지나서 성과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이름 오르내렸던 한국조선해양도 영업이익 냈고요, 1분기에.
네.
삼성중공업도 적자 면했고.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막 아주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흑자 전환을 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요번에 실적 나온 그 분기표만 가지고 왔는데요. 이 HD 현대그룹 안에 세 개의 조선업체가 있습니다. 하나는 HD 현대중공업, 그 현대 삼호중공업, 그리고 현대 미포조선 이렇게 세 군데가 있고 이 세 회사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데가 이제 한국조선해양이라고 하는 회사인데요. 요번 1분기 실적에 봤을 때는 일단 현대 미포조선을 제외한 나머지 두 개의 사업회사가 모두 흑자가 났습니다. 뭐 몇백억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흑자라서 숫자가 상당히 미미해 보이실 수는 있겠지만 이게 작년의 실적과 비교를 해보면 막 수천억 적자가 나기도 하고 아니면 전분기에도 막 수천억 적자가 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뭐 몇백억이라도 흑자가 나기 시작을 한 것인데요. 이게 만들고 있는 제품들의 가격이 일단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에 대한 증빙도 될 수 있을 것이고 저희가 이 부분에서 좀 집중적으로 봐야 될 부분은 작년에 똑같은 시기, 저희는 이게 seasonality가 좀 중요하기 때문에 지난 분기랑 비교하는 게 아니라 작년 1분기, 올해 2분기는 작년 2분기 요렇게랑 비교를 하시는 게 상당히 좋거든요.
네.
작업일수도 비슷하기 때문에. 근데 그때 대비해서 보면 매출 자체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희가 똑같이 배를 한 척만 만들어가지고 1분기에 만약에 주인한테 줬어도 이게 3억짜리 배를 한 척 만드는 것과 6억짜리 배를 한 척 만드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단순히 조금 과거 대비해서 작업량이 크게 늘진 않았지만 이제 더 많은, 더 비싼 배를 만들므로 인해서 수익이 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1분기보다 2분기에 더 비싼 배를 만들고 2분기보다 3분기에 만약에 좀 더 비싼 배를 만들고 이런 식이 되면 실적이 개선되는 저 폭 자체가 뒤로 갈수록 더 나아질 수 있겠구나라고 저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지금이 이제 선박에 수주했던 가격이 막 올라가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의 제품을 만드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번에 실적이 turnaround를 단순히 이제 막 3억 뭐 흑자, 6억 흑자라고 해도 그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전환하느냐가 중요했던 시기였고 이제 올해 상반기 대비 하반기로 갈수록 이 흑자 폭이 확대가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취재하면서 그런 얘기 많이 들었었어요. 그러니까 조선업은 방금 말씀하신 대로 좀 양치기가 <laughs> 되기도 쉬운 부문이긴 하지만 이게 선행 지표와 후행 지표가 굉장히 좀 확실하다고 해야 되나?
<laughs> 네네. 네.
장기적이지만 어차피 수주는 몇 년 전부터 이루어지고 배 제조 과정도 길기 때문에 이렇게 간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별로 이렇게 틀리게 되지 않는 그런 업종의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지금 업계에서 볼 때 점점 더 비싼 배 수주가 늘어나고 있고 그럼 앞으로 몇 분기 동안은 최소한 점점 더 영업이익이 좀 늘어날 수 있는 구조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지금 저희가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정도는 한 25년 상반기 정도의 실적까지는 아마 지속적으로 매출액도 증가를 하고 이익률도 좋아지는 추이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저희가 25년 하반기에 만드는 배들은 26년에 인도될 배들도 그때 만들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23년, 24년, 25년까지는 매출액이 계속 두 자릿수 정도로 성장할 수 있을 만큼 수주를 많이 받아놨습니다.
네.
언제 받아놨냐면 21년, 22년, 그리고 20년 이렇게 걸쳐서 이제 받아놓은 상황인데요. 저희가 26년에 인도할 배, 27년에 인도할 배, 28년에 인도할 배도 계속 더 많이 받거나 더 비싼 배를 받는다는 보장이 있어야지 저희가 25년 하반기부터 26년, 27년까지도 성장할 수 있어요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거는 지금 미지의 영역인 거고요. 지금 확실한 거는 25년 상반기 정도까지의 실적에 대해서는 확정적으로 이야기를 해도 되지 않겠나라고 볼 수 있을 만한 상황입니다.
근데 방금 말씀하신 그 비싼 배가 수주된 게 20년, 21년, 22년 이때라고요?
선박의 가격이 21년 연초 대비 21년 연말까지 22.4%가 올랐고요. 작년 22년 연초부터 22년 연말까지는 한 5% 정도 올랐고 지금 올해 연초 들어서 이제 지난주까지 한 4% 정도 또 추가로 오른 상황입니다. 이게 전혀 다시 내려옴이 없이 그냥 쭉 3년 동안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그때 수주한 선박을 계속 이렇게 차례차례 만드는 과정이니까 지금까지 21년 이후에 받은 선박들을 점점 점점 많이 만들게 되면 제조의 단가가 올라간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냥 생각했을 때는 최근에 비싼 배들이 수주가 여전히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좀 이해가 되는데 한창 좀 공급망 교란이 심했고 좀 코로나 시기였을 때 그렇게 비싼 배 수주가 이뤄졌다는 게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지가 좀 궁금해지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네. 저희가 코로나 팬데믹 기간일 때 가장 수혜를 본 산업이 뭐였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약간 빅테크들?
조선업체들한테 발주를 하는 고객사들입니다. 해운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왜 그렇죠?
저희가 똑같은 상황에서 만약에 뭔가 물건을 배달을 해야 되는데 이 배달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제한적이면 프리미엄을 항상 붙이잖아요. 그걸로 인해서 이 코로나 팬데믹 기간 동안 해운사가 받는 그 운임이 막 5배, 10배 이렇게 뛰어 올랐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 당시에 바로 배를 만들어서 어차피 조선업체들이 인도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해운사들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배로 이제 그 돈을 벌어들이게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실제로 해운사들의 원래 지속 가능한 이익률을 한 5%에서 10% 정도만 나와도 상당히 만족스럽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뭐 이번에 이제 특정 분기에 해운사들 영업이익률이 막 60%를 기록을 하기도 하고, 과거에 한 분기에 기록을 했던 매출만큼 막 영업이익이 발생을 하기도 해서 거의 한 2년 동안 21년과 22년 2년 동안 해운사들이 벌어들인 돈이 과거 한 40년치 영업이익을 벌어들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아, 정말요?
그래서 그 기간 동안 많은 돈을 벌어들이니까 그 다음에도 계속 영업을 하고 또 경쟁을 하기 위해서는 그 다음에 나올 새 배를 만들어 놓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예전보다 훨씬 더 비싼 값을 지불을 하면서 그냥 저희 이거 빨리 만들어 주세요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21년 동안 그 연초 대비 연말까지 무려 22%나 그렇게 선가가 오른 것은 선박의 그런 스펙이 대단히 좋아진 게 아니라 부르는 호가 자체가 높아졌기 때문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그 코로나 기간에 좀 저비용 항공사들이라든가 좀 비행기가 별로 없는 회사들은 굉장히 힘들었지만 이거를 화물 운송으로 돌릴 수 있는 회사들은 오히려 돈을 좀 벌었잖아요.
네.
항공사들도.
화물 운송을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만 사실 돈을 벌었죠. 저비용 항공사 중에서 화물기로 여객기를 전환한다고 해서 대단히 많이 벌었던 건 아니기 때문에 기존에 그냥 우리나라에서 대형 항공사라고 이야기를 하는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정도만 화물로 돈을 벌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거랑 좀 비슷한, 예, 그러니까 그거랑 좀 비슷한 느낌의 일이네요, 그게.
왜냐하면 이게 정말 사람의 이동을 철저하게 금지를 시키고 재화는 무조건 움직여야 되는 거잖아요.
네.
왜냐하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걸로 인해서 이제 화물 운송 쪽에 기존의 그 캐파를 가지고 있는 업체들이 가장 많이 돈을 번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전에 10년 불황은 조선업이 왜 그렇게 오랫동안 불황에서 헤어나오지를 못했던 거죠?
네. 일단 그 10년 동안 또 제일 힘들었던 게 우리 조선소의 고객사들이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laughs> 네.
저희가 금융위기가 있은 이후에 제일 많이 망한 회사 중에 하나가 해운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해운업체들은 그 배라는 주체를 가지고 있어서 비용을 항상 그걸로 인해서 지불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화물이 줄어들게 되면 이 비용은 계속 지불하지만 수입은 급격하게 떨어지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조선업체는 사실 그 기간 동안 만들려고 받아놓은 수주가 있기 때문에 그것만 잘 만들어서 인도를 하게 되면 사실 돈벌이에 크게 문제가 없는데 그 사이에 고객사들이 이제 계속 나가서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저희가 배를 만들어도 찾아가지 못하는 주체들도 대단히 많이 생겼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해운업체의 부실이 조선업으로 파생이 되게 되는 것이고 다른 것도 아니고 특히나 금융위기였기 때문에 저희가 배를 만들기 위해서는 상당히 많은 이 금융이 들어가게 됩니다. 저희가 부동산을 살 때도 언제나 그 론을 일으켜서 대출을 일으켜서 사고 대단히 장기간 동안 갚게 되잖아요.
그쵸. 레버리지 없이 못 사죠.
근데 배도 똑같거든요. 저희가 살 때 일시불로 배를 사시는 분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짧게는 7년에서 길게는 한 12년 정도의 대출을 끌어와서 배를 짓고 나서 배를 이제 운영하게 되면 저희가 이제 뭐 부동산으로 쳤을 때는 임대 수입이 생기는 거니까 그걸 가지고 7년에서 12년 동안 갚아나가는 형태입니다.
네.
근데 이 배를 가져간 다음에 해운업을 영위를 해서 운임 수입을 벌어가지고 은행에다가 그 돈을 갚아줘야 되는 그 주체가 망해버리게 되니까 조선업체들 입장에서는 돈 들여가지고 배를 지어놨는데 이걸 찾아가지 않게 되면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중간에 계약 해지도 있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어느 정도의 배를 짓기 위한 인력이랑 이 조선소의 사이즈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는 조선소 또한 고정비가 필요한 건데 이제 그거를 유지할 수 없을 정도로 이제 잔고가 매출이 발생을 하지 않게 되니까 저희의 사이즈는 계속 점점점 줄어들어가게 된 거죠.
네.
근데 그게 이제 무려 10년 정도 기간 동안 계속 줄어들게 된 거죠.
그럼 비슷하게 그렇게 10년 동안 좀 장기 불황을 겪으면서 좀 없어진 해운사들도 있어서 오히려 코로나 기간에 돈 많이 버는 데는 더 많이 벌고 이런 모습도 좀 나타났을 것 같아요.
특히나 해운업 같은 경우는 정말 반도체랑 거의 비슷하게 저희가 많이 비교를 하는 편이거든요. 이제 치킨 게임의 거의 성지라고 부를 수, 예.
네, 지금 말씀하신 거 듣다 보니까 딱 반도체 <laughs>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죠. 그리고 이제 뭐 한 3년 정도의 사이클, 막 이 정도를 가지고 이제 움직이는 편인데 해운사들 엄청나게 많이 망했고 과거에 저희가 그래도 아시아에서 이렇게 미주 쪽으로 간다거나 아시아에서 유럽 쪽으로 가는 노선을 저희가 원양 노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정도의 노선을 운영하는 업체들이 컨테이너 선사들 기준으로 해도 1등부터 한 30등까지 운영을 했다라고 한다면 그 10년의 불황 기간 동안은 1등에서 한 15등까지 정도만 그 시장에 남아있고 나머지는 다 그냥 자기네 지역으로 돌아갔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아예 파산해서 없어진 업체들도 있고 실제로 조금 더 상위 업체한테 M&A 돼가지고 흡수돼 버린 케이스도 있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시장에서 이제 원양 노선을 운영한 업체들이 한 15개 미만으로 줄어들게 되어서 이번에 그 15개 업체가 벌어들인 돈들이 이제 대단히 많았었던 거죠.
대우조선해양은 지금 이런 좋아지고 있는 경기를 아직은 못한 게 아닌가, 이번에도 적자 아닌가 그런 얘기도 들리던데요.
저희가 21년에 성과가 많이 올라갔다고는 말씀을 드렸지만 21년 정확하게 얘기해서는 하반기부터 대단히 이렇게 급격하게 오르기 시작을 해서 21년 상반기에 만약에 수주를 많이 했는데 그게 지금 이 매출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 분기차를 두고 약간씩은 조금 손익분기점을 못 넘는 업체들도 있을 수 있지만 올해 연간으로 통틀어서는 대체적으로 다 흑자 전환이 좀 가능한 상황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1분기부터 흑자일 거냐, 2분기부터 흑자일 거냐 정도의 차이들은 약간씩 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의 경우에는 한 2분,
1분기부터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LNG 캐리어가 사실 시장에 되게 적게 있어요.
아, 이미 있는 거가요?
전 세계에 그 화물선이 한 6만 척 정도 있습니다. 저희가 뭐 해외에서 옷을 수입해서 올 때 그 옷이 들어간 컨테이너 박스를 실는다거나 아니면은 저희가 해외에서 석탄을 수입해 와가지고 뭔가 발전을 하기 위해서 그걸 원자재를 가져가야 된다거나 아니면 우리나라에서 그 생산되지 않는 그런 기름을 외국에서 가져오기 위해서 이제 유조선을 띄운다거나 하는 그 모든 화물선들이 한 6만 척 정도인데 그 안에서 천연가스를 액화시켜서 수송을 하는 LNG 캐리어는 한 700척밖에 없습니다.
네. 아, 그래요.
대단히 작은 사이즈의 시장인데 그 안에서 원래 우리나라가 LNG 캐리어를 거의 독보적으로 잘 만들었었거든요.
네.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나라가 과거부터 LNG를 대단히 쓴 지가 오래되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수급을 위해서도 LNG가 많이 필요했던 나라였었고, 네.
그 700척 중에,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해서 만들어야 되는 것도 되게 많은가 봐요.
우리가 필요해서 만들어야 되는 거는 전 세계에서 한 두 번째 정도로 있을 것 같고요. 원래 기존의 LNG를 제일 많이 수입해서 쓰던 국가는 일본이었었는데 그게 작년을 기준으로 해서 중국으로 바뀐 상황입니다.
아, 네.
그리고 우리는 이제 만년 2등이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3등이 되었었고요. 그래서 국내에는 뭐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한 100척도 없을 것 같은 상황이고, 그 대신 이제 해외에서 필요로 하는 LNG 캐리어도 거의 우리나라가 먼저 써보고 만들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제조업체를 이제 찾아서 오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었었죠. 그래서 지금 지구상에 돌아다니고 있는 거의 LNG 캐리어의 대부분은 한국이 만드는 것이고 과거에 일본이 만들었던 거 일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